비율에 대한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편적으로 우리가 비율을 나타내는 경우는요, 크게 이제 두 가지 경우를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 전체 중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분수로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의 n분의 n에 해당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바로 전체 수가 있겠죠. 전체 수에다가 n분의 n배를 해주면 됩니다. 즉 n분의 n 곱하기 전체를 곱해주면 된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체의 비율, 퍼센티지로 주는 경우가 있어요. 가령 A%다 라고 하게 되면 이게 A%는 바로 100분의 차지하는 비율을 나타내니까 100분의 A가 되겠죠. 그래서 100분의 A 곱하기 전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살펴보도록 하죠. 자, 유형 분석 문제입니다. 어느 산악회의 전체 회원은 38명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산행에 남자 회원의 2분의 1과 여자 회원의 4분의 1이 참가하여 모두 14명이 등산을 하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이 산악회의 남자 회원 수를 우리가 X라고 하기로 하고요. 여자 회원 수를 Y라고 합시다. 그러면 첫 번째, 이 전체가 38명이란 얘기는 바로 X와 Y를 더하면 총 38명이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리고 하나의 식이 더 필요로 하는데 그것은 이번 산행의 남자 회원의 2분의 1, 반이죠. 그러니까 2분의 1x가 참석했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여자 회원의 4분의 1이 참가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4분의 1y, 4분의 1y 참석을 했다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모이게 된 사람들은 총 14명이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두 식을 연립해서 각각 X와 Y를 정할 수 있는데 구하라는 것은 여자 회원 수죠. 그러니까 Y가 얼마냐라고 묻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분수식인 것의 계산이 좀 복잡하니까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정수계수로 바꿔주면요. 자, 4배를 하게 되면 2x 플러스 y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14의 4배니까 56이 되겠죠. 자, 우리가 y를 구한다고 그랬으니까 x 플러스 y는 38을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일단 빼보도록 하죠. 이렇게 빼게 되면요, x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x는 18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Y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x랑 y랑 합쳐서 38이라고 그랬으니까 총 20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여자 회원수는 20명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전 문제 살펴보도록 하죠.
총 회원수가 39명인 어떤 동아리에서 남성 회원의 3분의 2와 여성 회원의 2분의 1이 안경을 쓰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안경을 쓴 회원의 수가 23명일 때 안경을 쓴 남성 회원의 수를 구하여라 그랬어요. 이 남성 회원을 X, 그 다음에 여성 회원을 Y라고 하게 되면요. 자, 첫 번째 식은 뭐가 쓰여지냐면 X랑 Y랑 더하면 39명이다. 자, 두 번째, 남성 회원의 3분의 2라고 했으니까 전체 X의 3분의 2배가 되겠죠? 3분의 2X. 그 다음에 여자는 2분의 1 Y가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더했더니 그것이 23명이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남성 회원의 수니까 X는 몇 명이냐라는 것을 구해주면 되겠죠. 자, 일단 아래식부터 분모를 없애기 위해서 몇 배를 해주면 되냐면요. 6배를 해주면 되겠죠. 6배를 한 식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3, 2, 6, 2는 4x가 되고요. 그 다음에 3y가 되겠죠. 6배를 했으니까요. 138이 되겠네요. 6, 22, 6, 3, 18이니까. 자, 그리고 우리가 x를 구하려는 거니까 y를 맞추기 위해서 원래 처음에 나왔던 식 있죠? x 플러스 y는 39. 여기에 3배 한 식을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3x 플러스 3y가 되겠고요. 3, 3, 9, 3, 9, 27이니까요. 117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네요. 자, 그러면 위식에서 아래식을 빼주면 우리는 x를 구해낼 수가 있겠죠. X는 138에서 117을 뺀 거니까요. 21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21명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도전 문제 보도록 하죠. 학생 수가 전체 35명인 어느 반의 남학생과 여학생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남학생을 X, 여학생을 Y라고 두기로 하죠. 그러면 이 X와 Y를 더하면 전체 35명이니까 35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남학생 수의 3분의 1 그랬으니까 3분의 1x, 여학생 수의 합의, 여학생은 Y죠. 이게 23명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식의 3배를 한 식은요. 3x가 아니라 x가 되겠죠. X, 그 다음에 플러스 3y, 그 다음에 23에 3배를 하면 3, 3, 9, 3, 2, 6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x 플러스 y가 35라고 했죠. 자, 여기서 우리는 빼게 되면 여학생의 수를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2y가 얼마냐면요. 4고 그 다음에 얘가 3이니까 y는 3, 4, 9, 3이다. 2y죠. 3y가 아닙니다. 여기 3y가 아니에요. 2y입니다. 자, 그래서 y는 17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자, x와 y를 더해서 35라고 했으니까 x는 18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5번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